어떻게 이렇게 영감을 받으셨나요? 이런 캐릭터들.
제가 이제 실제로 지금 소속되어 있는 곳이 스타트업 기업이기도 하고, 그래서 저 매니저 형이 어, 실제로 이렇게 스타트업에서 재밌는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, 이걸로 한번 이야기 써보지 않을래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. 캐릭터들 구상하게 된 거는 하나하나 만들다 보니까 너무 많이 애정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다 한 명 한 명 좀 뭐 이유도 많이 좀 만들고 최대한 좀 귀엽게 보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스스로 놀랄 정도로 너무 재밌고 또 유익한 대본이 나와가지고
조금 놀란 표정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아, 너무 아, 지금 카메라를 내리셨다가 많이 놀라셨어요. 포토 기자님들께서. 자칭 바이럴 고수로 나오시는데 만약 지금 내가 유니콘을 홍보하는 바이럴을 해본다면 그 제목을 뭐라고 하실 건가요?
약간 유니콘 덕분에 출근길이 즐겁다? 뭐 약간 이런 제목으로 짧은 또 영상들이니까 드라마니까 출근길에 뭐 대중교통에서도 충분히 재밌게 보면서 가실 수 있지 않을까.
오, 출근길엔 유니콘과 함께.
네, 아, 좋습니다.
유병재 작가께서 정말 오래도록 나는 신하균 씨의 덕후다, 덕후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오셨는데 어떻게 그동안에 정말 나 덕후다, 덕후다 하셨는데 이번에 성사가 됐습니다.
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팬이기도 했고요. 일단은 이 스티브라는 역할이 신하균 말고는 다른 선택지는 저희가 생각할 수가 없었던 것도 있었고, 또 그렇게 운이 좋게 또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하게 되면서 중간중간에 약간 스티브 말고 그냥 신하균이라는 배우에 대한 오마주들을 좀 군데군데 많이 넣어놨어요. 좀 거의 매 에피소드마다. 그래서 팬분들은 아마 그거 찾으시는 재미도 있지 않으실까 생각을 합니다.
네, 뭐 웃음만 쫓는 이야기는 아니고요. 어, 그 이외에 뭐 따뜻한 감동도 있고요. 어, 또 다른 즐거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번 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